자, 이제 한번 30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1번. 자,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바르게 옮긴 것은 일단 파악을 해봐야겠지. 자, 500원짜리 초콜릿 X개. 500원짜리 초콜릿 X개를 뭐라고 써? 500 곱하기 X, 즉 500X라고 쓰겠지. 자, 500원짜리 초콜릿 X개를 자, 어디에다 담았냐면 1,500원짜리 상자. 상자 가격에 추가가 되겠네. 자, 상자 가격이 1,500원을 추가를 하면, 그래서 포장을 했어. 여기서 끊어야 되겠지. 여기까지. 요 앞에를 자, 뒤에 있는 가격 6,000원과 비교하는 거야. 자, 6,000원과 비교했을 때, 자, 초콜릿 500원짜리 초콜릿 X개와 자, 1,500원짜리 상자에 담았더니 그 가격, 전체 가격이 자, 6,000원 이상, 이상이라는 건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 그 다음 2번. 자, 부등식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지 않은 걸 고르라고 했다. 자, 먼저 x와 7의 합. X와 7의 합은 여기서 끊어야 되겠네. 그럼 x 더하기 7. 그렇지. 걔는 9랑 비교했을 때 9보다 미만, 작다. 자, 이건 맞는 표현이고. 자, x는, 자, x를 비교하는 거네. x는 누구랑? 마이너스 2랑 비교하네. 마이너스 2보다 작지 않고, 작지 않고, 이거 뭐라고? 크거나, 크거나 같다라고. 그리고 3하고 비교하면 크지 않다는 뭐라고? 작거나 같다. 같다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했지. 그러면 자, x를 가운데 따 놓고, 자, 마이너스 2보단 크거나 같고, 자, 3보다는 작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크지 않다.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 자, 그러니까 얘도 맞는 표현이네. 자, 무게가 2kg인 상자에 자, 4kg인 물건 X개. 자, 4kg인 물건 X개를 넣으면 4kg인 물건 X개 뭐야? 걔는 4 곱하기 X개 있네. 넣으면 전체 무게는, 전체 무게. 자, 한 개의 4kg의 물건 X개를 무게가 2kg인 상자에 담았으니까 이게 전체 무게가 되겠지. 자, 얘를 누구랑 비교하는 거야? 15랑 비교하는데, 자, 넘지 않는다라는 건 뭐야? 넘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얘가 크지만 않다. 요 표현은 크지 않다라는 거지. 즉 전체 무게가 15랑 비교했을 때 작거나 뭐 같으면 되겠네. 작거나 같으면 되겠어.
전체 학생 200명 중 남학생이 X명일 때 여학생은 100명 이하. 자, 전체 학생은 남학생하고 여학생을 합친 거잖아. 그 전체 학생에서 남학생을 빼면 그때 누가 나오는 거야? 여학생이 나오는 거지. 전체 학생에서 남학생을 빼면 여학생인데 그 여학생이 100명과 비교했을 때 100명보다 이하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네. 가로의 길이가 10, 세로의 길이가 x인 직사각형의 둘레. 자, 직사각형. 직사각형은 이렇게 생긴 걸 직사각형이라고 하잖아. 자, 이때 자, 가로가 10, 세로가 x인 직사각형의 둘레는 이 테두리를 말한 거니까, 자, 10이 몇 개? 10이 2개. 그럼 20이지. X가 몇 개? X가 2개인 거잖아. 여기도 10, 2x 이렇게 되겠지. 자, 얘가 둘레인데 50이랑 비교했을 때 50보다 뭐하다고? 길다고. 이게 틀렸네. 자, x의 값이 이렇게 5개가 주어졌을 때 해를 구하라는 거야. 해라는 뭐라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값을 말하는 거지. 그럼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2를 넣어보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에다가 플러스 5 하면 뭐야? 1이지. 자, 1은 3하고 비교했을 때 작지. 그럼 얘는 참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2, 그럼 더하기 3, 3하고 3은 3이 작진 않지만 같지. 같은 건 성립되잖아. 아, 마이너스 1도 되는 거네. 자, 이번에는 0, 0을 넣게 되면 뭐가 돼? 5가 되지. 5는 3보다 작지 않잖아. 아, 그럼 5는 안 되는구나. 자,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어주면 7이 되고, 아, 그때도 역시 안 되지. 자, 2를 집어넣어주면 4, 9 역시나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되는 건 누구야? 자, 마이너스 1일 때와 마이너스 2일 때. 그럼 해는 누가 된다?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지. 자, 마이너스 3이 참인 것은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어서 좌변을 계산을 해보면 돼. 좌변이 얼마야? 좌변이 7이잖아. 7이 8보다 크니? 아니잖아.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에다가 마이너스 11. 자, 마이너스 11이 자, 마이너스 5보다 크니? 아니잖아. 자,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6에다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는 1보다 작지. 얘가 맞는 거지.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15, 15에서 1 빼면 14, 14가 10보다 작니? 아니잖아. 여기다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2, 2가 0보다 작니? 아니잖아. 답은 3번이라고.
자, 네모난 해수가 부등식의 해가 아닌 것은, 자, 여기다 1을 넣었어. 1을 넣었더니 얼마야? 5. 5는 2보다 크니? 맞네. 그럼 해야. 자, 여기 2를 넣었어. 2를 넣었더니 얼마야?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랑 비교했을 때 크지는 않지만 같잖아. 그럼 얘도 해가 되는 거지. 자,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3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이쪽은 마이너스 4가 된단 말이야. 그럼 자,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4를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4보다 크니? 크잖아. 맞는 거고. 자, 0을 집어넣어주면 이쪽은 0이고, 이쪽에 0을 집어넣어주면 이쪽은 1이야. 0하고 2를 비교해보면 1이 더 크잖아. 같진 않지만 크잖아. 얘도 맞는 거고. 자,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이쪽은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이쪽은 1이 되는 거고, 이쪽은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3이 되지. 1이 마이너스 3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성립이 안 되는 거지. 답은 뭐 5번이 되는 거다. 자, 이번에는 뭐야? 부등식의 성질인 거지. 뭐만 주의하라고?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되는 거지. 자, 여기 지금 음수가 곱해져 있는 거잖아. 여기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는 거란 말이야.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겠지. 맞는 거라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맞는 거고, 여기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잖아. 맞는 거지. 자, 여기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잖아. 맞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음수가 곱해졌을 때만 보면 돼. 얘 안 바뀌어. 음수가 곱해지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 안 바뀌어 있으니까 틀린 것은 얘라고. 음수가 곱해져 있는 이 상황만 주의하면 돼. 음수가 곱해져 있을 땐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 자, 음수가 곱해져 있나 봐봐. 이거 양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상관이 더한 거는 의미가 없어. 안 바뀌어. 자, 여기 얘는 현재 지금 b가 더 크지만 여기 뭐가 들어가 있어? 여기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잖아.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어. 즉 음수가 곱해졌으면 부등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고. 자, 여기는 양수가 곱해져 있고 양수로 나누는 거 부등 방향이 안 바뀌니까 상관이 없어. 여기도 마찬가지 상관이 없어. 하지만 여기는 음수가 있어. 그러면 요 a가 남으려면 다시 마이너스 5로 나눠야 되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거. 부등호 방향 바뀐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어. 그럼 똑같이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는 건 부등 방향이 같을 것이고, 마이너스가 안 곱해져 있는 건 부등 방향이 반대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안 곱해져 있잖아. 그럼 얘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해야 된다고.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같아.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으면 똑같이 여기도 마이너스가 있을 땐 부등호 방향이 같은 거야. 자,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없어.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반대해야지. 부등호 반대. 자, 저기는 마이너스가 있으면 마이너스가 있어. 근데 여긴 마이너스가 없어. 마이너스가 없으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된다고. 답은 얘가 된다고. 6번, 7번이 두 개가 있었네. 어쨌든 자, 9번. 자, x의 범위가 이러할 때, 자, 이놈의 범위를 구하라. 그러니까 자, x로부터 천천히 하나씩 만들어 가면 돼. 자, 이때 여기 x에 보면 마이너스 2가 곱해져 있는 거고, 마이너스 2가 곱해져 있는 거고, 자, 1이 더해져 있는 거야. 그러면 곱하기랑 곱하기가 들어가 있고 더하기가 들어가 있을 땐 곱하기 먼저야. 자, 여기 자, x가 자, 현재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같은데 이 모양을 만들려면 현재 여기다가 뭐를 곱해줘야 된다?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돼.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지. 여기도 마이너스 2가 곱해지는 거고. 근데 지금 현재 누구를 곱했어? 음수를 곱했다고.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라는 사실, 좀 알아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1이 더해져 있으니까 1을 더하면 된다고. 1을 더하자. 그럼 여기는 이제 모양을 이제 만들었지. 자, 얘는 누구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자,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찾으면 되는 거야. 걔는 누가 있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거나 같은 건 여기 있네. 자, 10번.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거나 같은데, 자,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 현재 여기 3이 곱해져 있는 거고, 자, 2가 더해져 있으니까 먼저 3을 곱하자. 여기다 곱하기 3을 하는 거야. 여기도 곱하기 3이 되는 거고, 여기도 곱하기 3이 되는 거지. 그러면 3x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뀌니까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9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더하기 2를 집어넣어주고 더하기 2를 집어넣어주고, 자, 더하기 2를 집어넣어주면, 자, 3x 더하기 2라고 하는 놈은 어떤 범위를 갖냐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11보다는 작거나 같게 되겠지. 자, 이 안에 있는 모든 정수의 개수는 몇 개 있느냐?
자, 그럼 마이너스 1을 포함하지 않으니까 정수는 0부터겠지. 0부터. 0부터 1, 2, 3, 4, 자, 5, 6, 7, 8, 9, 10, 11. 자, 몇 개야? 1부터 11까지 11개, 12개 있겠네, 그지? 자, 이걸 좀 쉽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그냥 단순하게 계산하는 걸로 할게. 자, 이번에는 거꾸로 가보자는 거야. 거꾸로. 자, 이 범위에서 x의 범위를 찾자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곱해져 있고, 자, 4가 더해져 있는데, 이번에는 거꾸로 4부터 없애자. 자, 거꾸로 4부터 없애는 거야. 자, 4를 없애주려면 양변에 어떻게 해줘야겠어? 자, 여기다가 밑에다 쓰고 해볼까? 자, 먼저 4를 없애자. 먼저 4를 없애야 돼. 거꾸로 가야 돼. 거꾸로. 자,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4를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누구만 남았고, 자, 마이너스 3분의 1 x만 남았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여기는 1이 되겠지. 자, 이번에는 이제 누가 사라져야 되냐면, 여기 3분의 1이라는 분수가 사라져야 돼. 마이너스 사라져야 되고. 그럼 자, 누굴 곱한다? 자, 마이너스 3을 곱하면 약분이 가능하겠지. 여기도 마이너스 3을 곱하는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3을 곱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x가 됐는데, 자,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지. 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이렇게 처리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조대를 쓰면 a는 누군 거야? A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자, b는 누가 되는 거야? 6이 되는 거잖아. 그럼 자, 6에서 누굴 빼라? A를 빼라. 이렇게 됐으니까 9가 됐겠지. 자, 다음 1차 부등식인 건 일단 좌변으로 다 이항을 해서 최종적인 형태가 1차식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 1차식이 누구로? 자, 부등호로 연결이 돼 있을 때 우리 그걸 1차 부등식이라고 한다. 자, 그럼 1번 같은 경우, 자, 이항을 하면, 자, x제곱, 자, 얘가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3x라는 몇 차식이 나왔어? 2차식이 나왔으니까 얘는 아닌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x가 넘어오면, 자, 6x가 될 거고, 자, 1이 넘어오면, 자, 마이너스 2가 될 거라고. 얘가 최종적인 게 1차식이 됐으니까 1차 부등식은 얘인 거고, 자, 얘는 왜 아닌 거야? 부등호가 없잖아. 얘는 부등호가 없어. 자, 얘는 전개를 해보면, 자, x제곱 더하기 x가 되고, 자, 넘어오면, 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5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 최종적인 형태가 몇 차식이야? 2차식이니까 1차 부등식이 아닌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긴 등호가 있으니까 얘는 뭐야? 방정식인 거지. 등호가 있으면 누구? 방정식. 부등호가 없잖아. 답은 2번인 거고.
자, 그 다음에 13번. 자, 1차 부등식 모두 골로래. 자, 여기 3x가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 3x가 넘어가게 되면 사라지지. 그러면 어떤 꼴이 되냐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부등식은 맞으나 1차식이 아니니까 1차 부등식이 아닌 거고, 자, 이항하면 몇 차식인 거야? 2차식인 거잖아. 그래서 1차 부등식이 아닌 거고, 자, 얘는 요거 정리하면 자, 마이너스 x에 자, 4 넘어오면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 걔가 부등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얘가 1차 부등식인 거고, 자, 요거 전개하면 2x 더하기 10이고, 자, 이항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15가 부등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얘가 맞는 거고, 자, 여기 마이너스 x제곱 있고 여기 마이너스 2x제곱인데 넘어오면 x제곱이 될 거 아니야. 자, 여기 x가 넘어오면 자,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자, 요 2가 넘어오면 자, 마이너스 1이겠지. 그래서 이게 최종적인 형태가 2차식이니까 얘도 아니라는 거지. 자, 요 x 넘어오면 자, 마이너스 5x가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7이 넘어오면 플러스 7이 될 거 아니야. 자, 1차식이 됐네. 1차식이 부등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디귿, 리을, 비읍 이렇게 처리가 되겠다. 자, 부등식을 푸는 방법은 자, 문자는 문자대로, 자, 숫자는 숫자대로, 자, 이렇게 이항을 해서 방정식 풀듯이 풀면 된다. 자, 5x가 넘어오면, 자, 넘어올 땐 부호가 바뀌게 되겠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 이쪽이 마이너스 3x가 됐고, 자, 이쪽이 마이너스 3이 됐다. 자, 이제 누구로 나눠야 돼? 자, 음수로 나눠야 되잖아. 그러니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겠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 답은 몇 번이야? 여기 있네. 자, 다시 풀어보면, 자, 이놈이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자, 마이너스 2x가 자, 넘어가면 6 더하기 4가 되겠네. 그래서 또 누구로 나눠야 돼? 음수로 나눈다고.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고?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자, 그럼 얘랑 같은 걸 보자. 자, 요거 자, 1번부터 풀어봐야겠지. 자, 요거 넘어가면 어떻게 되니? 넘어가면 마이너스 15가 되고, 자, 3으로 나누면 되겠다, 그지? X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5가 된다. 오, 같은 것은 1번이네. 자, 2번도 마저 풀어볼까? 자, 넘어오면, 자, 얘가 넘어오면 이렇게 될 거고, 자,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자, 양변을 마이너스 1로 나눠주니까 자, 마이너스 5보다 크다라고 나오네. 자, 3번은 자, 4x가 넘어오면 자, 5x 빼기 4x가 됐겠지. 마이너스 5가 됐고, 여기 x가 누구보다 크다? 마이너스 5보다 크다가 됐고, 자, 4번은 자, 5가 넘어가면 자, 2 빼기 5가 될 거고, 자, 3x가 마이너스 3이 돼서 자, 3으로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된다. 자, 그 다음에 5번. 자, 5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네. 자, 여기 마이너스 5가 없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뭐를 곱해줘? 자, 마이너스 5를 곱해주면 돼. 마이너스 5를 곱해주면 약분이 되겠지. 자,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이렇게 되겠지. 자, 잠깐만, 똑같은 거 마이너스 5보다 15가 넘어갔지. 5로 나누면 맞지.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데, 자, 1번 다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5. 자, 3으로 나누면, 미안. 원장님 잘못 풀었죠. 여기 1번. 1번 잘못됐네. 자, 부등호방이 여기서 바뀌면 안 되는데, 여기서 부등호방이 바뀌었네. 자, 1번이 아니라 답이 몇 번이야? 1번이 아니라 답이 5번이다. 5번. 5번. 자, 16번. 자, 얘가 자, 넘어가고, 자, 얘가 자, 넘어가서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4x에 더하기 6x, 자, 5에 마이너스 13, 2x가 됐고, 자, 5를 빼면 얼마냐? 자, 마이너스 8이네. 자, 양변을 다 2로 나누니까 자, 이렇게 나왔다. 얘를 표시하는 방법은 자, 수직선상에 누구를 경계로? 4를 경계로 하는데, 자, 수직선상에 자, 누구를 경계로? 자, 4를 경계로. 자, 4가 포함이 되지 않으면 구멍을 뚫어야겠지. X는 자, 아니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4네. 마이너스 4를 경계로 4보다 크냐 작냐? 작아. 작으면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작으면 왼쪽으로 가야겠지. 자, 이렇게 돼 있는 게 누구냐 이 말이야. 이렇게 돼 있는 게 3번이니? 3번이네. 다 했구나.